에, 사마타 훈련을 통해서 깊이 들어가는 거 어, 연습하고요. 두 번째는 위빠사나 통찰 명상을 이미지 트레이닝을 통해서 어, 실습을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 준비 자리를 잡고 준비해 주십시오. 지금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예, 모두 어, 자리를 잡고 자, 편안하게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세를 반드시 잡고 자, 눈을 지그시 감아주세요. 그리고 마음을 머리에 두고 자, 힘을 딱 줬다가 풀면서 편안하게 쉬세요. 다시 마음을 이마에 두고 힘을 약간 줬다가 자, 풀면서 이완시키고, 다시 마음을 귀에다 두고 힘을 줬다가 풀고, 다시 마음을 코끝에 두고 힘을 줬다가 이완시키고, 다시 마음을 입술에 두고 힘을 줬다가 풀고, 자, 마음을 어깨에다 두고 힘을 줬다가 풀고, 다시 마음을 양손에 두고 힘을 약간 줬다가 풀고, 다시 마음을 배꼽에 두고 힘을 줬다가 풀고, 다시 마음을 엉덩이에 두고 힘을 줬다 풀고, 다시 마음을 허벅지에 두고 힘을 줬다가 이완시키고, 다시 마음을 종아리에 두고 긴장을 줬다가 풀고, 다시 마음을 발가락 끝에 두고 힘을 줬다가 풀고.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이완의 기술을 통해서 사마타 트레이닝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이완은 통으로 합니다. 부분 이완의 기술. 머리 전체가 힘을 줬다가 쑥 머리카락, 이마, 코어를 천천히 이완시켜보세요. 자, 순서대로 전, 그 다음에 몸통 전체에 긴장을 느꼈다가 싹 풀면서 이완시켜보세요. 양팔선까지 이완이 됐는가 점검하고, 다음에 엉덩이 허벅지까지 긴장을 이완시키고 종아리 발바닥까지 이완시키고, 이것이 두 번째 부분 이완 명상의 기술입니다. 세 번째로 들어갑니다. 머리와 몸통 전체가 긴장이 이완됐나 점검해보고, 이게 사마타의 기술입니다. 그 다음에 하체 전체가 이완이 됐나 점검하세요. 마지막으로 통으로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전체가 이완이 됐는가를 점검하세요. 그래서 사마타 트레이닝의 기술을 오픈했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배워야 될 두 번째 기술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첫째는 수식관법의 사마타 트레이닝을 해보겠습니다. 자, 마음의 숫자를 떠올리시는데요. 십에서 일까지 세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사마타와 이 위빠사나 동시에 트레이닝하는 기술의 기법인데요. 십 떠올리면서 점점 깊어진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구, 점점 깊어진다. 팔, 칠, 육, 오, 사, 삼, 점점 깊어진다. 삼, 이, 일, 공. 자, 여러분들은 이렇게 해서 어, 숫자를 통해서 보기도 하고 깊어지기도 하는 사마타와 위빠사나의 기술을 연습하겠습니다. 이제는 더 깊이 들어가기 위해서요, 사마타 위빠사나의 수식관의 기술을 연습하겠습니다. 이십부터 일까지 점점 깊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이십 숫자를 떠올리세요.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자, 이렇게 해서 숫자를 통해서 사마타 명상 트레이닝을 했습니다. 이제는 이미지를 통해서 또 여러분들 깊이 들어가는 예, 명상을 위빠사나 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천천히 셋을 세면 따뜻한 잔디밭으로 가서 천천히 걷고 있다라는 것이 나타난다. 그래서 언덕바지에서 천천히 내려가는 걷기 명상의 기술로 사마타와 위빠사나 기술을 훈련하겠습니다. 셋을 세면 비트 비스듬한 잔디밭, 햇빛이 비치고 따뜻한 조명 속에 평화로운 장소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천천히 걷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너무도 행복하게 한 발 한 발 걸어가는 것을 연상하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햇빛이 따사롭고 행복하게 걷고 있습니다. 그 이미지와 걷는 느낌을 생생하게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셋을 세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걸으면서 오감명상을 해보겠습니다. 첫째, 마음의 눈으로 자연의 풍광을 느껴보세요. 잔디가 끝없이 널려 있고요. 예, 꽃들이 만발하고요. 나비와 잠자리가 봉봉 날아다닙니다. 코스모스의 잔디밭이 끝없이 펼쳐있는 게 보입니다. 하나, 둘, 셋. 자, 꽃길을 걸으세요. 사박사박 밟히는 잔디밭이 너무도 행복합니다. 자, 지금부터 두 번째 촉감을 느껴보겠습니다. 발바닥에 잔디밭의 싱그러움을 느끼면서 걸으시고요. 손으로는 꽃들의 싱그러움을 터치하면서 걸어보세요. 자, 셋을 세면 느껴집니다. 하나, 둘, 셋. 자, 걸어보세요. 이미지와 사마타가 됩니다. 점점 내려가면서 여러분은 정시차원에 들어가지면서 이미지는 더욱더 뚜렷하고 세 번째 테크닉 기술로 이미지로 소리가 들립니다. 바람 소리에 코스모스가 좌우로 흔들리고 그러면서 우수수하고 움직이는 모습 속에 소리도 느껴지고 새소리도 느껴지고 네, 음악 소리도 들립니다. 자, 셋을 세면 소리의 느낌으로 여러분들은 점점 행복해진다. 하나, 둘, 셋. 자, 이제 여러분들은 점점 행복해집니다. 그동안에 스트레스 쌓인 거 바람이 휘 날리면서 동시에 여러분들은 향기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국화꽃의 향기나 코스모스의 향기나 장미꽃의 향기가 코끝을 스치면서 행복해집니다. 하나, 둘, 셋. 자, 마음이 행복합니다. 왜? 자연을 바라보는 꽃과 나비, 잠자리가 홀홀 춤추는 이미지 속에 향기로운 냄새를 맡으니 정말 행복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가 해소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미지 트레이닝을 통해서 위빠사나의 통찰 훈련을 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스트레스 받는 게 있다. 그러면 지금부터 네 가지 대응하는 비법을 사용해서 스트레스를 접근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감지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스트레스를 느낍니다. 자, 나는 어떤 힘든 일이 있었어 라고 떠올리시고요. 그것을 일 단계 스탑을 시키세요. 잠시 멈추고 내려오시고요. 이 단계 브레스라고 해서요. 천천히 호흡하고 마시고 내쉬면서 스트레스를 정화시키세요. 자, 마시면서 꽃향기와 싱그러운 자연을 마시고 내쉬면서 화나고 스트레스 받는 걸 내보내세요. 자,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여러분들은 스트레스가 해소될 거예요. 왜? 내쉬면서 화나는 게 좀 가라앉아요. 잠시 내려놓고 호흡하는 가운데 스트레스가 잠시 가라앉습니다. 화도 내쉬는 호흡에 점점 평안해집니다. 그리고 세 번째, 리플레이스를 시키십시오. 조용히 문제의 근원을 돌아오시고요. 어떻게 대응하고 해결할 것인지를 떠올리시면 됩니다. 자신의 과학적으로 합리적으로 풀어나갈 기술을 연구하세요. 자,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들이 어려운 일이나 스트레스나 힘든 것은 현명하게 합리적으로 해결할 생각을 늘 가지고 생각하도록 합니다. 화만 낸다고 해서 될 일이 아니고요. 어, 스트레스 받는다 해서 해결될 일이 아니고요. 있는 데서부터 하나씩 둘씩 풀어나가면 됩니다. 그래서 힘이 없으면 힘을 쌓고, 돈이 없으면 돈을 쌓고, 건강이 약하면 건강을 쌓고, 습관이 잘못됐으면 습관을 고치고, 성격이 급하면 성격을 고치고, 단계별로 자신을 만들어서 힘을 길러서 소통하는 법을 길러서 자신을 과학적으로 힘을 길러서 대응을 합니다. 그러면 과거에 나는 부족했다지만 앞으로 나는 실력이 쌓여서 어려운 문제도 자연스럽게 풀어나갈 수 있게 됩니다. 점점 예뻐지고 점점 건강해지고 점점 능력이 있어지면 똑같은 스트레스의 문제도 달라지게 됩니다.
결국은 내가 힘이 있어야 되고요. 결국은 내가 능력이 있어야만 대접받게 되게 되니까 점점 좋아집니다. 마지막으로 초이스입니다. 효율적인 방법을 선택하시고 실천하시고 노력할 것을 다짐하십시오. 오늘은 이렇게 해서 명상의 기초훈련 연습을 했습니다. 앞으로는 이 기술의 기법의 힘을 향상시켜서 드디어는 여러분이 명상의 기술로 자기 마음을 관리하고 자기 인생을 관리하고 자기의 사업을 관리하고 자기의 가족을 관리해서 드디어는 행복한 자연환경에 놓여진 것처럼 안정적이고 행복하게 여러분들이 길을 열어가게 될 것입니다. 자, 이제는 자연 속에 걸으면서 이와 같은 명상과 생각을 했다면 이제는 행복하게 현실로 돌아옵니다. 셋을 세면 자기 자리로 돌아와서 앉으십시오. 행복한 마음으로 하나, 둘, 셋. 자, 여러분들은 이 기분 좋은 마음으로 현실로 올라오기 위해서 셋을 세면 저 정신 차원에서 정신이 번쩍 나고 행복해지는 현실로 돌아옵니다. 하나, 둘, 셋. 자, 마지막으로 다섯을 세면 자연 속에 있었던 기분 좋은 느낌 그대로 몸과 마음이 개운해지고 정신이 번쩍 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여러분들 현실로 정신을 번쩍 차리면서 돌아옵니다.